식당 창업 이 한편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이 영상 잘 분석하시고 공부하시면 밥 먹고 살 수 있습니다. 창업은 진짜 실전이고 창업은 무조건 현장에서 실전입니다. 여러분들이 아무리 강의하고 많이 듣고 읽고 하시더라도 실전에서 별 볼 일이 없다면 그건 사실 쓸모가 없습니다. 그렇다고 여러분 책도 읽지 말고 아무것도 뭐 생각하지 말라고 하는 거 아닌 거. 식당, 진짜 식당이 뭐 하는 것이죠? 음식을 돈 받고 파는 곳입니다. 그러면 일단 음식이 맛있어야 됩니다. 다 아는 소리인데 이게 어렵습니다. 내가 파는 음식, 즉 상품이 경쟁력이 있어야 내 가게가 경쟁력이 생기는 건 당연한 스토리입니다. 운동선수가 이론만 알고 있고 실전에서 어떤 운동 능력, 기술 이런 것들이 없다면 진짜 난감하죠. 머리만 크고 성적은 개판이고 막 계속 성적을 못 낸다면, 식당이 이렇게 된다면 망하는 거죠. 폐업입니다, 여러분. 자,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? 쉽게 전달하겠습니다. 뭐 초등학생들도 알아들어야 좋은 컨설팅입니다. 자, 첫 번째, 메뉴를 가성비 있게 먼저 만드세요. 모르시면 배우시고 공부하시면 됩니다. 차별화를 가진 메뉴라면 더 좋죠. 이 시국에 진짜 굉장한 무기를 장착하는 겁니다. 맛있고 가성비 있으면서 또 손님이 먹고 돈 안 아까우면 일단 성공입니다. 재방문할 겁니다. 꼭. 우리나라 정서상 가족 친구들을 데리고 무조건 방문합니다. 이게 끝이 아니죠. 온라인으로 또 버티겠죠, 손님들이. 자, 두 번째, 맛있다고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. 내 가게를 수단과 방법을 잘 가려서 내 가게를 수단과 방법을 잘 가려서 온라인으로 죽어라고 지속적으로 홍보하십시오. 노가다 한다 생각하시고, 뭐 온라인 마케팅은 질도 무시 못하지만 양은 더 무시 못합니다. 진짜입니다. 제 경험입니다. 이거는. 여기에 좀 투자하십시오, 여러분. 어, 업체라도 찾아서 대부분 돈 아까워서 안 하시더라고요. 그러면 굶습니다. 대기업도 죽으라고 알리고 홍보합니다. 그렇다면 나는 내 가게는요. 긴 말 안 하겠습니다. 자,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. 앞에서 말씀드린 첫 번째, 두 번째를 꾸준히 계속 하십시오. 언제까지? 내가 원하는 수준, 그 이상이 될 때까지 하시는 겁니다. 사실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무슨 일이든지 꾸준하고 계속 지치지 않고 하는 게 제일 어렵습니다. 여기서 저는 중소형 식당에 적용시켜 드리겠습니다. 메뉴를 웬만하면 세 가지 이상 넘지 마세요. 연관성이 있다면 괜찮지만 어렵습니다. 단순화시키고 단일 메뉴가 결국은 살아남습니다. 한두 가지 맛있는 메뉴가 살아남더라고요. 이유는 바쁠 때 손님이 한 트럭이 들어와도 깨지지 않고 할 수 있도록 메뉴 동선 시스템을 잘 만들고 정비해야 합니다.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. 쉽게 말하면 바쁠 때 음식이 개판된다는 소리입니다. 음식의 맛 편차, 뭐 나가는 속도, 주방이 박살난다는 겁니다. 그러면 식당은 힘들어지고 손님들은 이해해 주는 게 아니라 말없이 떠나갑니다. 안 오는 거죠. 진짜 그래서 장사는 전쟁이고 실전입니다. 자, 제가 굵직하게 핵심적인 것들로만 알려드렸습니다. 더 길어지면 다음에 할 게 없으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사실 무료로 이 정도까지 풀어드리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. 구독, 좋아요 꼭 해주셔요. 감사합니다.